이티에프 발표가 엑스알피 가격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많은 투자자들이 이티에프가 엑스알피 가격을 폭등시킬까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오늘은 그 답을 명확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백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책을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 제공 중에 있습니다. 전자책 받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 눌러주셔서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에 존재하는 엑스알피 이티에프는 모두 선물 이티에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다리는 건 현물 이티에프인데요. 선물 이티에프는 실제 엑스알피를 매수하지 않고 단지 개-, 선물 계약을 교체합니다. 즉, 시장의 공급량에 영향을 주지 않아서 가격의 움직임이 거의 없는데요. 반면 현물 이티에프는 다릅니다. 현물 이티에프는 발행된 주식 수만큼의 엑스알피를 반드시 사서 보유해야 합니다. 이 엑스알피들은 시장에서 빠져나가 유통량을 줄어듭니다. 이게 바로 공급의 쇼크 핵심 메커니즘입니다. 에스이씨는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하기 전에 최소 육 개월 이상 선물 시장의 안정성을 확인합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였는데요. 가격 급등은 선물 이티에프가 아니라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후에 일어났습니다. 선물 이티에프는 단기적 거래 수단이지만 현물 이티에프는 실물 매수로 이어집니다. 이티에프가 발행될 때마다 실제 엑스알피가 매수돼서 코인베이스나 앵커리지 같은 기관에 보관됩니다. 이렇게 묶인 엑스알피는 투자자가 팔기 전까지 시장에 나오지 않습니다. 즉, 공급이 점점 줄어드는 구조입니다. 비트코인도 같은 방식으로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다만 엑스알피는 시장 유동성이 더 작기 때문에 같은 효과가 더 빠르고 강하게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현재 에스이씨에는 여덟 건 이상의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신청이 심사 중입니다. 승인 예상 시점은 셧다운제로 인해서 이십오 년도 십일월 중순이고 비트와이즈, 그릴케일, 프랭클린 템플턴 등 주요 자산운용사들이 모두 신청을 넣었습니다. 승인 확률은 구십 퍼센트를 넘어서는데요. 신임 에스이씨 의장 폴 앳킨스는 crypto에 우호적입니다. 그는 명확한 규제와 시장 접근성을 높이는 방향을 강조하고 있어서 올해 안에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제 진짜 핵심은 공급 쇼크입니다. 거래소에서 실제 거래 가능한 엑스알피는 전체 유통량의 극히 일부입니다. 예를 들어 코인베이스의 보유량은 최근 몇 달 사이 구십 퍼센트 이상 줄어서 현재 약 일억 개에 불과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티에프 자금이 수십억 달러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시장이 풀린 엑스알피가 턱없이 부족해집니다. 결국 기관들은 개인이 가진 엑스알피를 더 높은 가격에 사야만 합니다. 영 점 삼 달러, 영 점 오 달러, 일 달러에 탄 투자자들은 많지만 십 달러, 이십오 달러, 백 달러 수준에서도 매도 요인이 생깁니다. 이때가 바로 수요와 공급이 폭발적으로 맞물리는 구간인데요.
전문가들은 현물 이티에프 승인 후 첫 한 달 동안 최대 오십억에서 팔십억 달러가 유입될 걸로 예상합니다. 이는 비트코인보다 훨씬 빠른 속도인데요. 이 자금은 모두 실제 엑스알피 매수로 이어질 거고 그 엑스알피는 시장에서 묶입니다. 이때부터 가격 상승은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 필연적인 구조로 바뀝니다. 게다가 타이밍도 완벽합니다. 에스이씨와 리플의 소송이 마무리되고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 발행과 글로벌 파트너십이 동시에 진행 중입니다. 씨비디씨 테스트도 여러 국가에서 엑스피엘 기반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요인이 동시에 작용하면 엑스알피는 단순한 코인을 넘어서 글로벌 결제 시스템의 핵심 인프라가 됩니다. 그때 수요는 지금의 유통량으로는 감당이 불가능해질 건데요. 결국 기관과 개인 투자자 모두 에프오엠오에 휩싸이고 매수세가 매도세를 압박하게 됩니다. 공급은 줄고 수요는 폭발하면서 가격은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건 이십사 년 일월이었지만 진짜 상승은 십일 개월 뒤에 일어났습니다. 엑스알피는 시장이 더 작고 유동성이 적기 때문에 같은 효과가 더 빠르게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보수적으로만 봐도 이티에프만으로 십에서 이십오 달러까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러 촉매가 동시에 작용하면 오십 달러, 백 달러, 심지어 네 자릿수까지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하나입니다. 현물 이티에프는 엑스알피에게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구조적 전환점입니다. 공급은 줄고 기관 매수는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가격은 새로운 단계로 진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바로 많은 전문가들이 말하는 엑스알피 슈퍼사이클의 시작입니다. 이티에프가 시장을 어떻게 바꿀지 우리는 지금 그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저희가 관련해서 저희가 정보를 하나 더 제공해드리자면 최근 에이펙 정상회담에서 중국 시진핑과 우리나라 대통령의 투샷이 화제가 되었는데요. 사실 트럼프가 코인 갖고 사업하지만 트럼프도 눈치 볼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중국인데요. 사실 국가 간의 감정을 떠나서 코인 시장 하면 중국의 막대한 자본 파워를 무시할 수가 없는데 중국에서도 슬슬 코인 규제를 완화하고 있는 와중에 포착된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충격적이고 정말 중요한 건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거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분기당 약 삼십일조 육천억 원, 약 백조억 원이 넘는 규모인데요. 코인 시장이 요동칠 만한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 그게 바로 중국 장외 거래의 시장입니다. 우리가 이걸 잘 활용해야 하는데 수억 원의 입장료를 내야만 입장할 수 있는 브로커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직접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은 내부 자료들 지금 유튜브 최초로 일부만 공개하겠습니다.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 시간이 나와 있었고 오른쪽에는 코인의 ticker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 신호였는데요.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시월에는 셀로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업비트에서 시월 일일에 셀로코인을 매수했으면 어떻게 됐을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셀로코인 시월 일일 이후 가격 변동 보면 셀로코인은 시월 일일 이후에 이렇게 갑자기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연일 수도 있기 때문에 다음 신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시월 이일 날에는 코인레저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코인을 시월 이일 이후 가격 변동을 보-, 통해 확인을 해봤는데 코인레저 역시 시월 이일 이후에 갑자기 육십 퍼센트 정도 급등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조금 무서워지기 시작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시장 코인시장 브로커들은 시월 삼일에는 솜니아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는데요. 업비트에서 솜니아 코인 시월 삼일 이후 가격 변동을 보면 솜니아 코인 역시 시월 삼일 이후로 갑자기 이렇게 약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중국 장외시장 코인의 파워인데요. 코인 시장에서는 사실상 미국 트럼프보다 더 큰 힘을 갖고 있던 게 바로 중국 시진핑 장외 코인 시장이라는 거죠. 제가 아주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와 금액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당연히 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는 겁니다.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매수 매도 타이밍이 중요하죠. 하지만 반대로 이런 정보를 알 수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밑에도 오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거죠. 순식간에 인생 역전할 순 없겠지만 해당 정보를 한 삼 개월 정도만이라도 중국 장외시장 코인 브로커들의 신호만 잘 따라갈 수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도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있어서 정말 기회인 건 중국 장외시장 코인 브로커들의 이번 달 십일월 매매 기록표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이번 십일월 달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건데요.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의 십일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고 다른 채널에서 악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제 사례가 있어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본문 링크 클릭해주시고 십일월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십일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